현재 시각 12월 20일 오전 9시입니다. 비트가 102.5K를 다시 한번 어저께 터치하고 조금 흘러내렸어요. 내리고 아직까지 단기 이평선 두 개가 뭐 데드 크로스가 나고 그런 하방 신호는 없습니다. 이게 만약에 저점이 된다고 하면 여기서 다시 약간 상승이 왔다가 그 다음에 이제 흘러내릴 때 하방 전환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기가 깨졌을 때. 그래서 아직까지는 하방 신호는 없어요. 현재까지 여기 저점 여기이기 때문에 94.8K 정도 여기가 캔들이자 여기를 하방 이탈하는지 좀 잘 지켜봐야 되고요. 오늘 말이 이렇게 꼬이지. 테더 도미넌스 보면 좀 강하게 상승이 나왔어요. 지금 이게 현재 여기서 더 올라가게 되면 여기 단기 이평선이, 물론 장기 이평 훨씬 아래에 있긴 하지만 단기 이평선이 골든 크로스가 이제 확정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 또 하단, 여기 채널의 하단에서 지금 midline 상방 돌파하고 여기 눌렀다가 가면은 장기 이평과 지금 거리가 멀기 때문에 그 이평선을 보시면 이제 캔들과 이평선이 멀어지면 붙으려고 하고 붙으면 멀어지고 붙으면 멀어지고 이런 특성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이평까지 올라갈 거라고도 볼 수도 있겠죠. 그러면 어느 정도 더 큰 조정이 나올 수도 있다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차트가 항상 계속 막 이렇게 수직으로 올라가는 건 없다고 했죠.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길게 보면 상승이긴 한데 가다가 훅 떨어졌다가 가다가 훅 떨어졌다가 이런 식으로 조정을 주고 갑니다, 항상. 그래서 그거를 염두에 두시고 계속 일방적으로 올라간다는 거는 없어요. 네, 그래서 테더 도미넌스 방향 잘 보시면서 같이 매매를 하셔야 돼요. 비트코인 도미넌스 보시면은 장기 이평을 다시 위로 돌파를 했어요. 근데 여기에서 큰 흐름을 보면 이평이 비트 도미넌스가 올라가다가 지금 한번 훅 떨궜죠? 근데 지금 위로 나오고 있는데 피보나치를 그어보면 하방에서 지금 0.618 구간까지 지금 retest, 그러니까 다시 눌림이 오고 있는 상황이죠. 이게 705까지 갈지 786 갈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만약에 하방 전환이라고 하면 여기 어느 정도 부근에서 맞고 떨어질 거예요. 그래서 이게 바로 이렇게 치고 올라가지는 못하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렇게 가다가 다시 치고 올라간다, 여기를 깬다 그러면 누르고 이렇게 다시 갈 겁니다. 그래서 이 흐름을 좀 보셔야 돼요. 현재는 하락 중에 618 구간까지 그 위로 이제 조정이 온 상태고요. 여기서 이제 하락 전환될 수도 있고 아니면 더 치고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테더 도미넌스가 조금 걱정이긴 하네요. 네. 청산맥 가보면 위쪽에 물량이 훨씬 많습니다. 여기서 밑에서 아무리 좀 올리려고 해도 이게 찍어 누르는 그런 물량들이 좀 나올 거예요. 오! UX링크는 제가 여기서 이제 사가지고 여기 1651에서 반 팔았는데 여기 좀 크게 하락이 나오면서 조금 이상해가지고 반만 팔고 지금 지켜보고 있는데 1926에 걸었죠. 근데 익절이 됐네요. 네, 요거는 익절이 나갔고 하락 조정 중에도 지금 상승이 나오는 코인들이 있어요. 예, 그런 것들 좀 찾아보시면서 하면 제일 좋긴 한데 쉽지는 않죠. 예, 그런데 흐름이 이렇게 단기 이평선 아래쪽으로 이제 데드 크로스가 난 것들은 잘 이렇게 좀 걸르시면 되고, 보시면은 이평선이 계속 이제 상방으로 골든 크로스 난 상태에서 계속 가는 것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 위주로 이제 보시면은 올라갈 때 이제 누를 때, 올라갔다가 누를 때 나는 조금 한번 봐야겠다. 제타체인은 채널 완전히 벗어났네요. 요거는 일단 나와야겠어요. 저는 나와야겠네요. 여기서 어느 정도 누르다가 급등이 나온다고 해도 제 기준은 여기 종가 마감 여기까지 885까지 보기로 했었기 때문에 요거는 좀 나와야겠네요. 그 다음에 에이션은 아직까지 골든 크로스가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캔들이 다시 상방으로 올라갈 수가 있으니까 여기 현재 라인 지켜주면서 여기가 어디야? 116 부근 여기를 위로 돌파하는지 잘 보시면 되고요. 아더도 장기 이평 부분까지 거의 내려왔네요. 그리고 지금 조정이 좀 커요, 전체적으로. 그러니까 상방인 만큼. 근데 이제 트론도 그렇고 지금 요 부근에서 다시 매물대를 쌓고 있는데 여기서 매물대 쌓는 부분에서 이 위로 터지면 이제 또 가고 아래 터지면 가는데 이런 쌓는 부분을 좀 조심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잘 지켜보셔야 되는 게 여기서 매물대를 쌓고 위로 터지면 그 쌓은 힘들이 그 추세대로 이제 빵 터지는 거기 때문에 위든 아래든 좀 크게 가는 확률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 좀 주의 깊게 잘 보시면 되고요. 지금은 약간 이제 조정 횡보 그렇게 보이죠? 그 다음에 이더리움이 요번에 좀 끌고 가줘야 되는데 조금 흘러내리고 있네요. 리플 한번 볼게요. 리플도 위에 3804 찍고 약간 내리고 있어요. 아직까지 이평선이 데드 크로스가 났거나 이런 건 없기 때문에. 근데 이제 20일 이평선까지 누를 수는 있습니다. 3225원 부근이네요. 이 이평선도 이제 캔들의 가격, 평균 가격을 나타낸 거기 때문에 계속 변합니다. 계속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고 캔들 움직임에 따라서 같이 변하기 때문에 보시면 되는데, 하나 켜놓고 눌렀을 때 아, 여기 터치를 했으니까 반등이 나올 수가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 지금 약간 조금 걱정되는 부분이 예전에 3804 여기서 종가 마감을 했는데 캔들이 더 높이지 못했어요. 종가 마감 기준으로 더 높이지 못했기 때문에 약간 흘러내릴 수는 있습니다, 리플이. 그 다음에 도지도 좀 많이 내렸죠. 내렸고 저 같은 경우에는 아직 평단이 괜찮기 때문에 좀 지켜볼 것 같긴 한데, 일단 만약에 이 부분에서 들어가셨다고 하면 그냥 바로 나오시는 게 맞습니다. 기준 라인이 깨졌기 때문에 나오시면 되고, 지금 이제 제 주변의 트레이더 분들이나 아니면 여러 가지 뉴스를 보면 사이클이 지금 약간 한번 크게 이제 상승을 했다가 지금 눌림이 오는 중이죠. 눌림이 오는데 1월 달에 그 트럼프 취임식 전후로 해가지고 약간 큰 조정이 나올 거라고 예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차트가 100% 그렇게 가지는 않지만 아, 그렇게 나올 수가 있겠구나 항상 염두에 두시고 움직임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조정이 계속 이어지고 이게 뭐 수직으로 계속 가는 건 없다고 했죠. 근데 아직까지 이평선이 골든 크로스가 유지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전 지지라인 깨지지도 않았고 계속 여기 터치하려고 노력을 하는 중이기 때문에 상승 추세는 맞습니다. 크게 봤을 때는. 그리고 RSI도 지금 50 부근에서 다시 반등이 좀 나올까 말까 이러고 있는데 이게 50을 하방으로 돌파를 해가지고 밑으로 쭉 내려갈 수도 있어요. 네, 그쵸? 그러면 여기서 어느 정도 갔다가 divergence 뜨거나 아니면 상방으로 돌리거나 했을 때 다시 올라가는 그 그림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조정 중이기 때문에 너무 막 적극적으로 매매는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비트가 어찌됐거나 가상화폐 시장의 전체를 이끌어 나가는 큰 방향을 정하기 때문에 비트코인 흐름은 매일 아침 9시에 한 번쯤은 정확하게 매일매일 확인을 하시고, 아직까지 상승이 깨지진 않았지만 약간 조정이 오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지금 눌림이죠. 좀 만약에 좀 나는 눌림에서만 매매를 하신다 그러면 이런 데가 사실 지금 눌림 타점이에요. 타점. 무서울 때 매수를 해야 수익이 큰 건 사실이거든요. 근데 너무 막 내려올 때 움직이는 캔들에서 칼날을 잡지 마시고, 여기서 보시면서 어느 정도 흐름이 나왔을 때 단기 1시간 차트 가서 볼 수 있죠. 1시간 차트는 이제 데드 크로스가 계속 난 상태고, 여기 보면 이제 이쯤에서 지금 상승 divergence가 뭐 거의 좀 보이긴 하는데 이게 어떻게 될지는 몰라요. 그래서 9시부터 10시까지 캔들 지켜보시다가 박스 하나 쳐놓고 위로 올라타면 이제 한번 들어가 볼 수 있겠죠. 그런 식의 매매를 하시면 되고, 또 오늘 이제 끝나면 내일 모레 또 주말 이틀이 이어지죠. 당분간 횡보할 가능성 그것도 생각을 하시고, 지금 전체적으로는 약간 하락 조정이다. 상승 중에 하락 조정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체적 방향은 그렇게 잡아보시고, 그 다음에 현물들도 아침에 9시에 보시면 여기 전일 대비해가지고 상승률이 나오는 것들이 있어요. 요거 보시면서 거기 상승률이 많다는 건 이제 거래량도 많이 들어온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보시고 단타를 하실 분들은 여기서 일봉상 위치가 어딘지 보시고, 그 다음에 1시간 차트나 뭐 그런 데 짧은 차트 가가지고 단타 위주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적극적으로 막 길게 길게 볼 타이밍은 아닌 것 같고 조정이 더 이어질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어디로 방향을 잡는지 좀 잘 지켜보시면서 좀 짧게 짧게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1월 20일 날 트럼프 취임식이 있죠. 근데 이 파월을 좀 어떻게 좀 했으면 좋겠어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게 너무 자기만의 생각, 그 세상에 갇혀있는 사람이라 가상화폐 이거에 대해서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금리 인하 뭐 이런 것도 본인 오로지 고집을 많이 피우고 있는데 트럼프가 좀 세게 해가지고 사람 좀 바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어찌됐거나 트럼프가 친가상화폐 정책을 쓰는 관료들을 다 임명을 하고 같이 일을 할 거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변할 겁니다. 흐름이. 그런데 모든 기관 투자자나 돈 많은 고래 투자자들이 비싼 가격에 절대 안 사겠죠. 저 같아도 안 삽니다.
본인들이 이제 시세를 조정을 할 수도 있겠지만 만약에 내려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거기서 이제 잡아볼 수 있겠죠. 예. 그래서 조정이 한 번은 크게 올 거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조정이 오게 되면 상방으로 전환되는 신호가 오게 되면 그때 딱 잡으셔가지고 하면은 완전 발바닥에서 잡지는 못해요, 저도. 근데 상승으로 돌아서는 신호가 어느 정도 나온다고 하면 그때 잡아가지고 이제 요번 불장이라고 다들 하죠. 예. 그래서 그때까지 수익을 좀 보시고 이번 불장 다음 반감기가 되려면 또 한참 기다리셔야 돼요. 그래서 이번 반감기 잘 차트 보시면서 공부 많이 하셔가지고 지금 공부하기 딱 좋아요. 예, 완전 불장 시작되기 직전이니까 지금 한번 훅 했죠. 차트가 위로 훅 했으니까 지금 눌림인데 완전 하방이 아니라 상승 중에 눌림이기 때문에 이런 데서 이제 좀 준비해 놓으셨다가 조정이 조금 더 오거나 했을 때 딱 잡아가지고 이제 불장 끝까지 한번 짧게 짧게 끊어 가셔도 되고 좀 길게 보셔도 되고 그렇게 흐름 보시면 돼요. 예, 그래서 차트의 중요 라인 이런 것들 잘 보시면서 하시면 되고 잘 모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더보기란에 소통방 링크 있으니까 들어오셔가지고 문의하시면 됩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예, 차트 공부 좀 하셔가지고 같이 수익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